안녕하세요. 주식 트레이너 주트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여기 식음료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 식음료 업종들이 심상치가 않다 하면서 여기 있는 종목들을 쭉 나열해 드리면서, 그러니까 분석해 드리면서 어떤 종목은 괜찮고 어떤 종목은 안 괜찮다, 그리고 괜찮은 종목은 들어가도 뭐 수익은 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, 아마 그 영상이 지금 이 영상일 겁니다. 여기 칠 일 전에, 그러니까 유월 십일 날 방송한 이 영상인데, 과연 그러면 이 영상을 올린 뒤에 정말 그러한 종목들이 올랐는지 오늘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우선 이 샘표식품인데, 자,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월 십일 날 이때 방송을 했죠. 얘 괜찮다고. 이때 종가가 삼만 천칠백오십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팔 일 뒤 유월 십팔 일 날 사만 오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었습니다. 그렇게 치면 간단하게 팔 일 만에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생기는 걸로 나옵니다. 네, 내 얼굴이 지금 왼쪽 밑에 있는데 요, 요 화살표 있죠. 이게 화살표가 유월 십일 날 주가거든요. 요거는 뭐 차트를 보셔도 되고, 이 중간에 얼굴을 옆으로 옮겨야겠네. 이건 차트를 보셔도 되고, 제가 유월 십일 날 그 올려드린 영상을 보셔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어, 이러한 걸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또 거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샘표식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작은 주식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아주 작은 주식으로 데일리 단타를 안 치더라도 이렇게 크고 괜찮은 주식으로도 이렇게 며칠 만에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과연 이것만 있냐? 그날 다른 걸로 또 방송한 보시면 삼양사도 있었습니다. 얘도 식음료거든요. 이날, 어, 얘 같은 경우에도 제가 그날 유월 십일 날 방송을 올려드렸는데 종가가 오만 천팔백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칠 일 뒤에 유월 십칠일 날 육만 사천팔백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. 간단한 계산으로는 약 칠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.
제가 얘 설명드릴 때도 얘는 그 비투씨로 고객한테 바로 파는 건 아니지만 이 식음료 쪽에 재료를 납품하는 회사이기 때문에, 그리고 이 회사도 꽤나 크고 괜찮은 회사다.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 모아가도 꽤나 수익이 괜찮을 거다라고 설명을 드린 종목입니다. 보시면 얘도 괜찮죠. 칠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면 꽤나 괜찮은 종목이거든요. 요즘에 뭐 하루 만에 삼, 삼십 퍼센트 상한가, 뭐 아니면 상한가 따라, 따라잡기 이런 것 때문에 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를 우습게 여기는 것도 많지만 실질적으로 해보면 그런 것들은 오히려 손해볼 가능성이 더 크고, 이렇게 괜찮은 종목을 쌀 때 사놓으면 며칠 만에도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사조동아원. 얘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날 유월 십일 날 방송을 그 하면서 언급한 종목입니다. 이때 종가가 천육십칠 원이었고, 그리고 사 일 뒤에 유월 십사일 날 천이백팔십칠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었습니다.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 약 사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. 사조동아원, 이것도 다들 아시죠? 작은 종목이 아닙니다. 말 그대로 사조잖아요. 사조. 이 그룹, 이 사조 그룹주의 한 종목이거든요. 제가 이때 언급드린 것도 이 종목 괜찮은 종목이고 현재도 주가가 싼 편이다. 그러니까 모아나가면 수익이 될 거다라고 설명을 드린 종목입니다. 얘 같은 경우에도 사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으니까 정말 괜찮은 종목이었죠. 자, 그 다음에 마니커. 제가 이 마니커를 설명을 드렸을 때도 얘는, 어, 재무제표는 안 좋지만 주가가 상당히 재밌게 움직인다. 그리고 현재 주가도 아주 싼 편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것도 모아가면 꽤나 짭짤할 거다라고 설명드린 부분인데, 이 영상을 유월 십일 날 올려드렸습니다. 이때 종가가 천이백이십오 원이었고 얘는 빨랐어요. 이 일 뒤에 유월 십이일 날 바로 천사백사십 원까지 튀어졌었습니다. 그러면 얘는 단기적으로 약 이 일 만에 십팔, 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. 이 일 만입니다. 이 일 만에. 이 일 만에 십팔 퍼센트면 이 숫자가 십팔이라 그런데 이 일 만에 이 정도의 수익이면 정말 괜찮은 종목입니다.
그래서 제가 어, 저는 주로 재무제표를 보고 정말 좋은 종목에만 재무제표와 숫자가 좋은 것만 찍혀서 들어가는데 <clears throat> 가끔 제 경험적으로 제 노하우로 봤을 때 꼭 재무제표가 안 좋더라도 이렇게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추천을 드리기도 하거든요. 이 마니커가 그러한 종목이었습니다. 자, 그럼 또 다른 종목 에스피씨 삼립, 파리바게뜨 회사죠. 얘 같은 경우에도 유월 십일 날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고 얘는 종가가 오만 구천육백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사 일 뒤에 유월 십사일 날 육만 육천칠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 줍니다. 그러면 단순 계산을 해보면 얘도 사 일 만에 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. 사 일이면 정말 단기간이죠. 이 단기간에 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으면 이것도 정말 엄청난 수익이거든요. 그것도 다른 짜잘하거나 테마주가 아닌 에스피씨 삼립, 이렇게 괜찮은 종목으로도 우리는 안정적이게 마진을 먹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롯데칠성. 어, 롯데칠성을 제가 언급해드리면서 그때 이거 하이트하고 비슷하게 움직인다 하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. 이 같은 경우에도 유월 십일 날 방송을 해드렸고 종가가 십삼만 사천칠백 원이었습니다. 약 칠 일 뒤에 유월 십칠일 날 십사만 육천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었고 이것을 단순 계산을 해보면 약 칠 일 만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걸로 나옵니다. 이 롯데칠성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무거운 주식이죠. 정말 무거운 주식인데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라도 쌀 때, 그리고 정말 쌀 때 이 시그널이 나올 때가 있어요. 어, 얘가 무거운 주식인데 주가가 정말 싼데 안 움직인다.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어, 얘 이제 슬슬 움직이겠네 하고 시그널을 보여줄 때가 있, 있습니다. 그때가 제가 방송을 해드린 이날 유월 십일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시그널을 보여주니까 이 무거운 주식이라도 칠 일 만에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리온. 얘도 앞에 언급드린 롯데칠성과 똑같이 무거운 주식입니다. 이 무거운 주식도 약 팔 일 만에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유월 십일 날 구만 칠천구백 원이 종가였습니다.
그리고 약 팔 일 뒤 유월 십팔 일 얘가 십만 육천칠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 줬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약 팔 일 만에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뭐 기술적 분석이나 아니면 정말 단타라거나 이렇게 정말 위험하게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안 하더라도 이렇게 괜찮은 종목을 투자를 해서 이렇게 짧은 단기간에 구 퍼센트 정도, 십 퍼센트 정도, 많이 나오는 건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생길 수 있다는 걸 충분히 보여드리는 예시입니다. 자, 팜스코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얘도 얘는 조금 작은 종목이에요. 작은 종목인데 제가 그때 식음료 다 언급해 드리면서 말씀을 드린 종목인데 얘는 재무제표가 괜찮았고 그리고 유월 십일 날 봤을 때 주가가 약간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때 종가가 이천구백십 원이었고 그 뒤에 팔 일 뒤 유월 십팔 일 날 보시면은 삼천백사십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 준 걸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단순 계산으로 했을 때 팔 일 만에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, 있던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다른 종목을 또 보시면은 이게 마지막인가? 그날 제가 이게 마지막인가 보네요. 제가 그날 식음료 테마주를 몇 개를 했나? 대충 한 삼십 개 정도를 했었거든요. 대충. 잘 기억 안 나지만 대충 삼십 개 정도를 했, 했다면 안 좋은 거 열 개 빼고 그 뭐 괜찮은 거 열 개 정도 추천하고 나머지 열 개는 뭐 지켜보자 대충 이런 식으로 했었, 했었는데 그거는 영상을 보면 확인해 볼 수 있고, 이렇게 제가 괜찮다고 했던 종목들, 이 종목들이 꽤나 다들 많이 뛰었어요. 물론 아직 안 오른 종목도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죠. 어? 주트가 찍어준 것 중에 안 좋다 한 건 아예 빼버리고, 근데 좋다고 한 것들, 어, 좋다고 한 것들 중에 대부분 많이 올랐네. 그런데 좋다고 한 종목들 중에 안 오른 종목이 있네. 그러면 그것도 한번 사봐도 괜찮지 않을까요? 왜? 좋다고 한 종목들 웬만한 건 다 올랐는데 아직 덜 오른 종목이 있다. 얘들은 포인트죠. 정말 앞으로 오를 수 있겠구나라고 힌트를 얻을 수 있죠. 그리고 제가 여기는 안 보여드렸는데 보시면은 또 있는데 그때 언급한 것 중에 국순당, 얘도 어 제가 그때 언급한 것 중에 보시면은 국순당. 자, 이 같은 경우에 한번 볼게요. 유월 십일 날 이 같은 경우에 자 보시면은 이 국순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날 언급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바로 다음날 이렇게 떴죠. 자, 그러면 유월 십일 날 종가가 오천사백 원, 바로 다음날 상한가로 마무리됐습니다. 칠천이십 원. 그러면 이 국순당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. 제 영상을 보고 다음날 바로 구매를 하셨으면, 이 국순당을 샀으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걸로 보이고, 그리고 무학, 무학 같은 경우에도 이날이죠. 제가 이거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. 무학 예 같은 경우에도 이날 유월 십일 날 제가 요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이 무학 괜찮다고. 국순당인데 무학, 아 여기 있네요. 이 무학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날 제가 방송을 올려드렸습니다. 괜찮은 종목이라고. 그리고 어떻게 해요? 하루 이틀 뒤에 바로 슈팅이 나오는 걸 보여주죠. 이때 팔, 팔았다고 해도 보시면은 다음날 영 점 오삼, 그 다음날 이십삼 퍼센트. 그러니까 이 무학 같은 경우에도 약 이 일 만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. 제 영상을 바로, 바로 샀으면 그랬을 거예요. 그리고 그렇지 않고 계속 들고 있었다. 이때 못 팔고 그렇다 치더라도 이날 유월 십칠일 날 이만큼 올라졌죠. 그러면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겁니다. 며칠 만에? 일 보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일 만에. 육 일 만에 삼십 퍼센트 혹은 이 일 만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예요. 자, 이거 말고도 그때 영상이 괜찮았다고 하던 종목들, 오른 종목들이 많은데 왜 이렇게 설명을 드리냐면 영상을 보고 괜찮다 싶으면 서, 그 실천을 하셔야 돼요. 실천을 안 하면 내게 안 되고 그러면 행동을 안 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돼요. 아무것도.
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한번 제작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그냥 영상을 봄으로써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직접 어, 저 주트 말이 맞나 안 맞나 확인도 해보시고 어, 괜찮다 싶으시면 행동을 해가지고 한번 샀다 팔았다를 해보세요. 그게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작은 금액이라도 그렇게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느새 그게 자신있게 되고, 그리고 꼭 작은 종목 테마주로 단타를 안 하더라도 괜찮은 종목이라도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. 정말 몸으로 느끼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러한 방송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어, 이 종목들을 차근차근 다 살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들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저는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저는 주식 트레이너 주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